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우리의 선하게 사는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뭐예요? 일방적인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자녀답게 사는 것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표를 나타낼 수 있는 길은 보이지 않는 믿음, 내적인 믿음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통해서 믿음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게 우리의 구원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두 글자로 줄이면 사랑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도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고상한 삶. 오늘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